너무나 멋지고 아름다운 4명의 악동소녀분들입니다. 자, 우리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먼저 팬 여러분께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비비업입니다.
자, 한 분씩 개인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업의 메인 보컬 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업의 메인 댄서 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업의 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업의 막내 지윤입니다.
아, 우리 비니분들이 호흡이 너무 좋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도
ค่ะก็สวัสดีทุกคน คนไทยทุกคนที่ดูอยู่ตรงนี้นะคะ อาจจะไม่ได้เยอะมาก แต่ก็ขอบคุณมากๆที่เข้ามาดูนะคะ แล้วก็ให้กำลังใจมาตลอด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사와디캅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자리 한번 앉아볼까요?
네.
네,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비비업의 컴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해! 라고 우리 팬분들이 외쳐주시는데 4개월 만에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컴백을 하게 됐어요. 수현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수연입니다. 새롭게 변신한 비비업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설렙니다. 많은 분들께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 앨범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뮤직비디오를 비롯해서 여기 양옆에 있는 모션 콘텐츠들까지 준비한 것들이 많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우리 정말 콘텐츠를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요. 열심히 앨범을 준비하면서 또 각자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최근 근황 TMI 그냥 가볍게 한 개씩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요? 먼저 킴씨.
저는요? <laughs> 지윤이 먼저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활동을 준비하면서 이제 식단을 바꿨거든요. 제가 원래 야채나 초록 색깔 음식들을 안 좋아하고 안 먹어요.
오! 네.
근데 이제 식단을 바꾸면서 양배추랑 브로콜리를 추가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엄청난 의지와 노력으로 양배추랑 브로콜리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야하. 어제 좀 맛이 있나요?
네, 진짜 맛있어요.
우리 팬분들에게 추천하나요?
완전 추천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은 TMI였고요. 자, 수현씨.
아, 저는 딱히 뭔가 생각나는 TMI가 없어서 그냥 지금 생각나는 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최근에 일본에 갔다 왔는데요. 그때 비행기를 탔는데 제가 원래 막 잠에 그렇게 막 깊게 들고 막 그래서 막 깨워도 못 일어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때 엄청 잠에 푹 빠져서 지윤이가 한 3분 동안 흔들어 깨웠는데도 안 일어나서 <laughs> 지윤이가 엄청 걱정했다고 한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아, 그때 푹 잠을 주무셨군요.
네.
어제는 어떻게 잘 일어났어요? 오늘 아침은?
저 사실 저희 이 쇼케이스 준비하느라 <laughs> 잠을 네.
아, 많이 못 잤어요? 아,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너무 미모가 아름다우시지 않나요?
멀쩡.
예뻐요. 네, 팬씨도 한번 TMI 말씀해주세요.
네, 저는 이 앨범 준비하면서 운동 같은 거도 해야 되죠. 저는 원래 런닝머신은 하루에 5km 뛰는 거예요.
네.
근데 이번 활동 약간 더 빡세게 하고 싶어서 저는 10km까지, 하루에 10km까지 뛰었어요.
빡세게, 네. 와, 하루에 10km, 이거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진짜
야, 10km 정말 대단한, 네, 팬씨였고요. 킴씨 TMI 있나요?
저는 이번 하우스 파티 녹음할 때 조금 direct 했어요. 멤버들한테 더 많이 보여줬어요.
아, 야, 우리 멤버들에게 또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수현 씨 하고 싶은 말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저희 모션 컨텐츠 영상을 만들었다는 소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야! 야, 이런 너무 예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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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저희가 직접 모션 캡처를 땄습니다.
와. 아니, 정말 너무너무 예쁜데요? 지금 막 눈 뜨게 한다. 오! 야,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우리 비비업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 근황 외에도 아마 팬분들이 정말 멤버분들에게 궁금한 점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멤버분들이 직접 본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처음 쓰는 프로필입니다. 자, 처음 쓰는 프로필, 첫 번째 프로필 항목 먼저 보여주세요. 오, MBTI인데요. 아마 아시는 팬분들도 있으실 테지만 혹시나 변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자신의 MBTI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먼저 서로의 MBTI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까요?
네, 잘 알고
네.
아, 그래요?
있습니다.
확신을 하시는데.
네.
자, 그럼 먼저 킴씨.
네. 저는 ENTJ예요.
오, ENTJ.
네.
좋아요. E 인정하시죠, 멤버분들?
네.
인정합니다.
네, 완전 인정합니다.
네, 우리 활동형이죠. 자, 좋습니다. 팬씨는요?
저는 INFJ예요.
아, 인프제.
맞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다 J. 네, 우리 계획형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수현 씨는요?
저는 INTP입니다.
아, INTP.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윤 씨.
저는 ENFP입니다.
와, ENFP. 굉장히 지금 다 골고루, 네, MBTI가 네, 다 다른데 어때요?
맞아요. 다 달라요.
이렇게 다 다르면 좀 잘 맞나요? 아니면은 조금 안 맞네? 이런 부분도 있나요?
생각보다 우리 잘 맞아요.
잘
아, 오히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네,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다.
진짜 잘 맞아요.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프로필 보여주세요. 오, 어린 시절 나의 육아 난이도. 그러니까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이 육아했을 때 난이도가 어떨지, 네, 그렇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은데, 어떻게 네 분은 어떤 어린이였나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어린이였나요?
착한 어린이였습니다.
에?
<laughs> 왜요?
네?
착한 어린이였어요.
착한 어린이였고요. 좋아요. 수현 씨는 바로 착하다라고.
저는 잘 듣는 아이였어요.
뭐라고요?
잘 듣는 아이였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팬 씨는요?
저도 둘 다예요. 착하고 잘 듣는 아이였어요.
아, 둘 다였다. 자, 그렇다면 지윤 씨는요?
저는 그래도 조금 짓궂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짓궂었어요. 아, 어디가 좀 짓궂은 것 같았어요?
네. 약간 사진을 엄마가 많이 찍으려고 그러면 항상 제가 예쁘게 있다가도 엄마가 카메라를 들이밀면 사진 찍히기 낯간지럽고 부끄러워서 막 이상한 모션을 한다던가 막 괜히 이상한 표정을 짓는다던가 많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만약에 사진을 찍는다면, 애기였을 때, 지윤 씨. 하나, 사진 찍어볼까? <laughs> 아, 저렇게, 아, 짓궂게, 아, 귀여운 면모를 갖고 있는 어린이였습니다. 좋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항목 보여주세요.